아, 포항. 이거 포항 같습니다. 우리가 형님 같은데.
합판 하나, 다루기 하나.
아, 예. 아, 저희가 동아리 현장 안에 들어와갖고.
바쁘네, 바빠.
예, 감사합니다.
바쁘네, 바빠. 이거 뭐 얘기할 시간도 없겠는데, 이거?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? 안녕하세요. 입니다.
아이고, 고생 많으십니다. 고생 많으십니다. <laughs> 봉지 드릴게.
네?
봉지.
뭐, 아, 봉지 안 끊었는데?
조끼. 아, 그래, 금방.
감사합니다.
시원한 데 들어갈래? 시원한 데는 쉬었다 가면 되고.
감사합니다.
말씀드리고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미연아, 잠깐만 온나 이리.
오늘 계신 거 확인만 하고, 다음에 이제 또 준비 갖고, 우리는 원래 현장 계신 분들은 그냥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고 있다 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
아따, 오늘.
니 엄마 다 데리고 갈게.
<laughs> 예.
<laughs>
일단은 그럼 우리 차가 없나?
차는 있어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차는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어휴.
조끼는 저 차 안에 아까 저 봉지 담아놨는데.
<laughs> 아니, 아니죠.
예, 예. 그리고 앞으로 현장에 목소리하고 뭐 이래저래 관련하고 그래서 소리가 생기니까
와, 이거 뭐.
반장님!
이래저래 뭐 좀 불편한 게 있거나 뭐 바꿔야 될 게 있으면은 말씀들 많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한국 포대 좀 털어내보지.
우리 대구에 일하시는 분들은 6월 26일 날 서울은 다 올라가야 돼.
아니, 고맙다, 예, 밖으로 갔을 때만 고양이 놔두면 돼.
그리고 7월 19일 날, 7월 26일 날도 서울은 다 올라가셔야 돼. 대구에 일하시는 분들. <coughs> 근데 건설 현장에 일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이제 꼴찌기에 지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집회에 관련해 갖고는 배제가 되는데, 요렇게 이제 대구에 있는 조합원이 활동하고 있다 하는 것만 좀 이제 봐주시고, 텔레그램에서 이제 활동하는 거 올라오는 것들 보고, 아, 그래도 뭔가 바뀌려고 조합이 움직이는구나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장은
야, 이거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, 여기. 와, <laughs> 진짜. 이래야 되겠나, 이거. <laughs> 씨, 큰일 났다. 와.
예.
우리 음료수
다칠라, 다쳐.
앞으로.
아닙니다.
네.
되었다 하는 자 우리 딸에는
괜찮아. 니 면 받으러 가야 돼.
면 필요 없다.
어여 가 엄마 저 씨발 우리 다행이다. 사무실에 면 수고해라. 그 넓은 데 와 면을 안 쓰노 엄마. 면서로 가면서 내 조끼 한 개 좀 그 사무실 갖다 놓고 사무실 면 한 개 가와가지고 부르라고.
보내줘.
네, 보내드리겠습니다.
6507-6617.
네네.
자주 자주 찾아뵙고, 우리가 이제 뭐, 혹시나 가시죠. 정부장님 가시죠.
여기가
예, 오늘도 안전하게.
고생하십시오. 고생하십시오.
이거 놔두면 안 되나? 쓰레기가. 아, 쓰레기.
네네, 쓰레기, 쓰레기.
쓰레기, 쓰레기.
아니, 옆에 나가면
와따. 정신이 하나도 없네, 여기는. 와, 막. <laughs> 사람들이 다 날라다니네, 날라다녀. <laughs> 바꿔서 드릴까요?
예, 고맙습니다. 물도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.
물은 없어. 물 저쪽에, 물은 안 가져. 어이, 이거 왜?
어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
저 팀장님이 한 박스 줬어.
아, 좋네. <laughs>